안녕하세요. 저 민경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저한테 가장 많이 하는 질문, 통매음에 관련해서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나왔어요. 저한테 전화 오시는 분들은 고등학생, 대학생, 직장인 굉장히 많아요. 어느 오픈 채팅 사이트에 들어갔더니 굉장히 예쁜 모습을 한 여성의 채팅방 이름이 굉장히 자극적이었다. 외로워요. 큰 게 좋아요. 그러다 보니 들어가서 무심코 던진 말과 보낸 사진 때문에 문제가 된 거예요. 성적인 말을 하거나 성기사진이라든가 노출사진을 보내고 나면은 곧바로 사건 접수 내역을 딱 보여줘요. 한번 조사 받아보세요. 안 그러면은 합의금을 주세요. 이게 바로 속칭 통매음 헌터거든요. 근데 저는 그 내용을 보낸 분들이 잘했다는 건 아니에요. 문제는 그렇게 상대방의 행동을 유발시켜 놓고 돈을 뜯는 행위로 전락해서는 그건 안 된다는 거죠. 통매음이란 죄가. 이거는 통신 매체를 이용해서 건전한 대화가 오고 갈 수 있게끔 법으로 만든 건데, 이게 사람들의 돈벌이 수단이 되는 건 그거는 잘못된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예전에 검사로 있을 때 있었던 일인데, 어떤 약국에 아줌마가 찾아와요. 자기가 원하지 않는 성관계를 했다면서 피임약을 달라고 해요. 근데 마음씨 좋아 보이는 아줌마 약사가 사후 피임약을 하나를 줘요. 그랬더니 손님으로 간 사람이, 아, 이 피임약 말고 다른 피임약 주세요. 근데 그 다른 피임약은 전문의약품이거든요. 의사의 처방이 있어야 줄 수 있는 의약품이에요. 약사가 거부를 하죠. 진단 받으시고 처방 받아오셔야 됩니다. 그런데 그 손님은 계속해서 그거 달라고 주장을 해요. 그러니까 마음씨 좋아 보이는 아줌마 약사가 이번만 드릴 테니까 다음부터 그러지 마세요 하고 준단 말이에요. 근데 그 손님을 가장한 분이 파파라치였던 거예요. 소형 카메라를 장착을 하고 그거를 다 촬영을 하고 그걸 신고를 한 거예요. 그게 저한테 배당이 된 거예요. 제가 생각할 때 이건 아니라는 거죠. 약사 선생님은 그냥 정상적인 피임약을 주고 싶었는데 자기가 달라고 해놓고 그거를 고소한다? 저는 그건 옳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 약사에 대해서는 무혐의 처분을 하고 오히려 그 파파라치를 불러다가 혼내킨 적이 있었거든요. 저는 통매음 헌터들로 인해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심적인 고통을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성범죄자가 되는 거 아닌가? 내 미래가 완전히 망가지는 거 아니야? 너무나 많은 심리적 고통을 받고 있어요. 모든 통매음이 통매음 헌터의 행위라고 볼 수는 없어요. 하지만 통매음을 할 수 있도록 음란한 대화나 사진을 전송하게끔 유발했다는 점이 입증이 되고 고소하겠다고 하고 돈을 달라고 한 점이 입증이 된다면은 공갈죄가 성립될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그래서 통매음으로 고소하겠다는 얘기를 들으면은 제 얘기를 하시라고요. 하고 저하고 상의를 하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정말 이렇게 남의 약점을 들어서 돈벌이라는 사람은 에스엔에스상에서 좀 사라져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그런 문제가 있으면은 저하고 상의하세요.
그분들을 공갈로 고소를 하자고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부분, 통매음 때문에 제가 이런 식의 상황이 방치돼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드리고자 영상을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